오늘은 시편 136장이네 벌써. 오늘 14일 수요일. 우리 말씀으로 우리 시작해보자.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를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신 내신 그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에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곧 그들 중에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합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한없는 은혜 속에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힘과 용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제 자녀들의 길이 고난과 핍박이 길일지라도 주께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고 믿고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신뢰하며 신뢰하게 나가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영혼을 지키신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녀에게 예수님의 구원자로 믿는 자녀로 성령님 안에서 사랑하게 가정에 되게 도와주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게 하신 하나님, 성준의 가정과 성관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여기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2026년 한 해를 주님 앞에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꼭 지켜주셔서 하나님 영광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지 선한 영향력이 나타 많은 사람에게 흘러넘치는 아버지의 믿음의 자녀들 인도해주고 역사해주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피로 물러가고 아버지 무지경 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깁니다. 우리의 힘으로 부족하고 연약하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호산의 소명이 또 하나님 군대에 입대합니다. 하나님 선배 하나님 믿음의 형제들 만나게 도와주고 동역자도 믿음의 형제 만나 후배도 믿음의 형제 만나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의지하며 기도해주며 살아가 아버지 훈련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 믿는 형제가 있다면 자매가 있다면 또 전도해서 하나님 아버지 자랑하며 아버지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기쁘게 드리며 영화롭게 드리시는 믿음의 호산이 소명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이 아버지 3학년 올라갑니다. 하나님 아시죠? 형편과 사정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회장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상에도 하나님 초등학교 졸업하고 건강으로 또 중학교에 들어갑니다. 사랑이하고 똑같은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 회장도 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또 아버지 친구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해주며 전도하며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받으며 나라 임하시며 이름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리고 죄진 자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며 다만 악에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